모아나를 위한 장난감 쥬아펫 이 장난감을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협찬 광고 아니고요. 저희가 직접 산 장난감들입니다.
그래서 이게 쥬아펫에서 나오는 그 낚싯대인데요. 참 잘 쓰고 있습니다. 튼튼하고 탄력도 좋아가지고 굉장히 좋고 디자인도 예뻐가지고 좋았습니다. <laughs> 자, 이제 첫 번째 나비입니다. 이게 뭔가 이렇게 끈하고 나비 모양 있으니까 얘가 아주 환장하고 소리도 이러니까 잠깐, 잠깐, 그래서 이걸 왔다 갔다 하는 우리 모아나 아주 환장하네요. 이렇게 움직일 땐 실제 나비처럼 움직여주면 더 아이가 사냥에 집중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이렇게 조그만한 나비입니다. 특히 이런 나비류를 정말 좋아합니다. 이렇게 진짜 벌레 같다고 생각합니다. 그죠? 확실히 끈이 달려있어서 그런지 어이구 벌써 떨어졌나. 그만큼 좋아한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이렇게 움직여주면 아이가 되게 좋아합니다. 그래서 고양이마다 취향이 다르니까 여러 개 써보시고 결정하시면 좋습니다. 다음은 이런 뱀 모양의 인형입니다. 이것도 딱 봐도 이거는 좀 무서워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엄마 뒤에 숨었어요. 이거는 무서운 것 같아요. 다음은 지렁이 모양의 장난감입니다. 이 지렁이는 확실히 아무렇게나 사도 중간 이상은 항상 합니다. 특히 이렇게 이런 식의 움직임을 해주면은 더 현실 지렁이 같이 느껴서 그런지 더 와! 이렇게 매듭부가 이런 식으로 생긴 것들이 있는데, 잠깐만 미안해 모아나. 이런 것들은 되게 결합이 불편한 대신 또 망가지지도 않습니다. 아, 흥분하기 시작합니다.
요건 지난번에 모아나가 되게 좋아해서 재구매한 장난감입니다. 이상하게 이번엔 별로 반응을 안 하네요. 다른 거 가지고 놀고 싶어?
판지 나비입니다. 그 셀로판지가 내구성은 약해도 보통은 이 소리 때문에 고양이들이 굉장히 좋아합니다.
다음은 이렇게 등 모양의 이런 장난감입니다. 이것도 생각보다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모아나는 약간 공이랑 반짝거리는 것들을 많이 좋아하는데 <laughs> 이렇게 공이 있으면서 반짝거리는 것까지 있어서 좋아하는 것 같아요. 하도 놀았더니 이제 힘든가 봐요. 배를 붙이고 누웠네요.
마지막 조그마한 인형입니다.
조개 모양이에요.
네, 이건 많이 좋아할 것 같아요.
어이, 좋아하네. 오, 요것도 모아나가 좋아하네요. 저희가 뽑은 모아나의 최애 장난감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 나비 장난감입니다.
두구두구두구두 입니다. 아무래도 이 셀로판지 이 소리하고 이 긴 줄 때문에 더 모아나의 흥미를 좀 끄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부분을 좀 더 강하게 만들어줬으면 좋겠어요. 가끔 고양이들이 탁 치면 이 부분이 많이 부러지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좀 더 강하면은 더 오래 쓸 수 있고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벌써 반응을 보이네요. <laughs> 다음에 또 만나요.
또 만나요. 안녕.
안녕. 모아나도 인사해.
모아나 인사.
인사.